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 치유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어, 창세기 삼 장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참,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창세기 삼 장은 이제 예, 범죄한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어, 물으시고 또 구속의 계획을 발표하셨습니다. 저주로 기록된 것들은 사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보호와, 보호와 또 우리의 행복을 위한 하나님의 죄인들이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오늘은 가죽 옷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왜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셨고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좀 찾아보고자 합니다. 음, 가죽 옷을 하나님께서 입히시기 전에 아담과 하와는 무슨 옷을 입고 있었나요? 예, 무화과 나무 잎으로 만든 옷을 어, 입고 있었습니다.
빛이요.
이 나무 잎으로 뭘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 한, 한나절만 지나면 예, 시들어요. 시들다가 어떻게 해요? 마릅니다. 그러면서 그게 베베 꼬여서 어떤 그 기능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풀이나 이런 나뭇잎으로 뭘 만들 때는 대부분 이제 다 말린 다음에 수분이 빠진 다음에 그걸 가지고 가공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아담과 하와가 자기의 수치를 깨닫고 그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어, 옷을 만드는데 나뭇잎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찾을 때 그가 숨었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들이 숨어 있다가 나와서 어, 이야기할 때도 그들은 무화과 나무 잎, 잎으로 만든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무화과 나무 옷과 가죽옷.
어, 사람이 살아갈 때 꼭 필요한 것 세 가지가 있죠. 의식주라고 합니다. 그 중에 옷이 예, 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고, 사람은 짐승과 달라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옷이 필요합니다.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조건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옷을 무화과 잎으로 만들었고 가죽 옷으로 입었습니다. 이 차이는 뭐 만드는 재질의 차이도 있었지만 또 기능의 차이도 많이 있습니다. 이 무화과 잎으로 만든 옷은 누가 만들었어요?
사람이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가죽 옷은 누가 만들어 주셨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어, 우리가 만들어서 살겠다고 하는 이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같이 내가 무엇을 해서 살겠다라고 하는 것고, 그 다음에 가죽옷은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그 옷이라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상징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구원은 쉽게 말해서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을 입어요? 하얀색 세마포 옷을 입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천국에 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 잔치를 초-, 배설해서 사람을 초청하는데 어떻게 그 잔치에 들어갈 수 있냐면 예복을 입은 사람만 들어갑니다. 처음에 불렀을 때 안 왔을 때 다 오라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 그 주인이 무엇을 준비해요? 그냥 일하다가 왔으니까 그냥 아무 옷이나 입고 왔는데 주인이 예복을 준비해서 그 예복을 다 줍니다.
예복.
그런데도 온 사람들이 그 예복을 안 입고 들어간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잔치에 갔었지만 다 쫓겨나서 성 밖에서 이를 갈고 운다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잔-, 하나님의 잔치에 들어가는 사람은 무엇을 입어야 돼요?
예복.
예복.
예복을 입어야 돼요. 그래서, 어, 또 우리가 구원의 단계에서 이 칭의, 성화, 영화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건 성경에 없는 이야기지만 왜 칭의라고 그러냐 그러면 그것은, 어, 의롭다고 불러주시는 건데 그것을 꼭 무엇으로 상징했냐면 옷을 입혀주는 것으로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해요?
깨끗한 옷으로 입혀주시는 것으로 표현을 하셨어요. 이 그 무화과 나무 잎으로 만든, 자기가 만든 옷을 가지고는 어디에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천국에
하늘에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늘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려면 무엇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예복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그렇게 에, 의롭게 여겨주신다라는 것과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그 옷을 입으면 우리를 의인으로 여겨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뭐 어떻게 하면 돼요?
바뀌면 바뀌만 하면
믿음으로 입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칭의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옷을 입어야지만 우리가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하얀색 옷을 입고 그 하나님이 주신 예복을 입고 하늘에서 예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 가죽옷과 이 나뭇잎으로 만든 옷과의 차이가 무엇일까? 만든 사람이 처음엔 달랐고요. 두 번째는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나뭇잎은 피 흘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가죽옷은 뭐가 있어요?
피 흘림이 있어.
피 흘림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잠깐은 의로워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은 뭐예요? 우리를 그렇게 만들 수 없는 것입니다. 가죽옷은 피 흘림이 있어야지 생기는 것입니다. 그 옷은 반영구적이고 또 우리의 필요, 예, 보온도 되고요. 또 우리의 수치를 가리고요. 우리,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어, 옷이 되지만 나뭇잎으로 만든 것은 처음에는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금방 어떻게 됩니까? 마르고 부셔져서 없어지는 것입니다. 아, 가죽옷은 희생이 있어야지 생기는 옷입니다. 그래서 이 가죽옷은 누구를 상징했냐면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여기 말씀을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건 누구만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만 알아야 되는데 누가 알게 됐어요? 사람이 알게 됐으니까 그 사람을 영생하지 말아야지 되니까 내어 쫓겠다라는 식으로 우리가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기득권을 잃어버리는 하나님의 모습처럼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 이 내용과 또 우리 잘 아는 성경절이 있죠. 영생할까 하노라라는 그것은 뭐라고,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죽어야 한다.
죽어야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었으니까 죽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것이 강하게, 에, 우리한테 이해가 되고 그것을 이렇게 이해할 수, 그렇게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근데 우리가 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어떻게 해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아까 전에 읽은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영생할까 하노라. 그런데 여기 삼 장 십육 절은 뭐예요? 독생자까지 주셔서 우리가 멸망치 않고 영생하게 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배치되는 것 같잖아요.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다시 이렇게 보면 죄인이 죽는 것을 누가 좋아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뭘 좋아하시는 거예요? 죄인도 돌이켜서 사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영생할까 하노라 그렇게 하셨을까요?
영생이 뭐예요? 오히려 죄인들에게는 더 큰 고통이고 아픔이고 슬픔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의 진심, 본심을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가 아, 그 진심을 찾는 것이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어, 이 광고 같은 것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그 광고나 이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지적하는 광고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림을 보여드리면 좋지만 어떤 사람이 칼로 사람을 이렇게 딱 찌르는 듯한 그 화면이 딱 잡힌 그것을 보면서 딱 보여주니까 사람들이 다 누굴 욕할까요?
칼 들고 있는 사람.
이 칼을 찌르는 듯한 그 그림자의 모습을 한 사람을 욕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게 칼이 아니고 구두였고 진짜 죽이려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거기에 찔릴 듯하게 표현된 사람의 전체 구도를 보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장면, 그거를 보고 전체를 이해했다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예. 아이들이 잘못할 때 어떻게 하나요? 야단치죠. 근데 야단칠 때, 아, 제가 큰애를 키우면서, 어, 야단을 칠 때를 기억하면, 음, 진짜 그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또 내가 갖고 있는 내 어떤 죄된 본성이 일어나서 좀 심하게 야단칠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어, 어제도 우리 아, 아들이 아빠는 왜 화를 내냐고 저한테 뭐 제가 뭐를 얘기했는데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목소리가 좀 커졌더니 화를 낸다고, 어, 아빠 그러면 안 된다고 저한테. 옛날 같았으면 화를 내는 게 뭔지 가르쳐줘 그러고 진짜 화를 냈을 텐데, 아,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첫째를 키우다가 어, 우리 아들이 잘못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잘못도 사실 보면 아빠 엄마가 아이를 잘 보살펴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을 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이제 교회 일이 많고 또 뭐 저희 집사람도 같이 해야 되는 일이라서 어린이집을 이렇게 막 이렇게 만드는데 뭐 갖고 있는 돈은 없고 또 해야 되는 일은 또 많으니까 그게 어 뭐 벌인 일이니까 어떻게 해, 해내려면 다른 사람 손 안 쓰고 우리 손으로 해야 되니까 예, 그 자원이 저와 집사람이 제일 좋잖아요. 그러니까 밤 열 시까지 넘게 하는데 아이들은 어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이고 그 다음에 뭐 다섯 살이고 이럴, 이럴 때였어요. 근데 아이들만 놓고 일을 하러 가니까 얘네들이 집에서 혼자 있으면서 이제 별 일들이 일어나는데 심심하니까 친구를 부른 거예요. 근데 친구를 불렀는데 그 친구랑 같이 그 집사람이 놓고 한 지갑 안에 돈을 보고 얘네들이 같이 그거를 꺼내서 사 먹으러 가자 그래서 같이 가서 사 먹었어요. 근데 이제 큰애 친구들이 그걸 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우리 집에 또 엄마 아빠가 없는 걸 아니까 너 가서 그 엄마 지갑에서 돈 또 꺼내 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가 죄를 지면 어떻게 돼요? 우리 배웠죠? 죄를 지면 뭐 사람이 바로 반응이 나오는 게 뭐예요? 회피 본능이 나옵니다. 숨어요. 그러니까 이 자기가 죄를 지니까 그 돈의 맛에 금단의 열매를 먹으니까 어때요? 눈이 번쩍 뜨이는 것입니다. 맛있고 또 피씨방 가서 그때는 피씨방을 아이들 다 들어오게 했을 때 피씨방 가서 게임하고 그러니까 새로운 세계를 봐, 보고 아주 했는데 저희가 들어가기 전까지만 하면 좀 죄가 은폐됐을 텐데 저희가 들어갈 때까지 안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래갖고 뭐 난리 쳐갖고 찾아와서 이제 혼내는 거죠. 혼냈는데 그 다음날 또 그러는 거예요. 혼내, 회초리를 손바닥을 처음에 쳤다가 종아리를 쳤다가 근데 한 삼, 사 일 지났는데 계속 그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한테는 내가 하나님 이렇게 어? 집사람이랑 저랑 아무것도 안 받고 이 고생을 하면서 하는데 하나님 아이들은 지켜주셔야죠. 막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이 들고 막 그래요. 근데 도대체 때려도 말을 안 듣고 안 그러는 애가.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아이들이 협박을 하는 거예요. 너 도둑질 했잖아. 그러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우리 아들한테 가서 집에서 엄마 지갑에서 돈 꺼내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학교 가면 누가 만나, 누굴 만나요? 그러니까 혼날 때는 뭐예요? 혼날 때는 안 그래야지 그러는데 학교 가면 그 친구들이 또 해오라니까, 그러니까 일 학년 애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나중에 그걸 알고 이제 선생님을 통해서 그 부모들하고 연락이 되는데, 예, 거북이를 한 마리 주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걸 없던 걸로 하자고. 그래서 하여튼간, 예, 부, 그 부모님들도 참 그렇다. 그래갖고 이제 제가 학교를 옮겼어요. 선생님의 대처도 그렇고 아주 교육적이지 않더라고요. 선생님이 탁 빠져갖고 하여튼간 그랬는데 아들이 죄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할 때 저는 그걸 모를 때 엄청 화났잖아요. 막 혼내고 나중에 뭐라 그랬냐면, 너 이제 나가. 너 네 마음대로 살고 싶으면 어떻게 해? 네, 저기 밖에 나가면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하고 살아. 아빠 아들은 아빠 아들답게 살아야 돼. 너 여기 있을래? 나갈래? 아빠 말 들을래? 안 들을래? 다 듣겠다고 그러죠. 근데 두 번, 세 번, 네 번이니까 이제, 이제는 아빠는 못 참는다. 너 나가라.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하는 얘기가, 아빠 그러면서 내가 아빠 아들인데 어딜 나가? <laughs> 그러고 저를 붙잡더라고요. 저보다 더 똑똑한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저는 자존심 상해서 그래도 나갔을 것 같은데, 그런데 우리가 아이들을 야단치고 할 때요, 왜 야단을 치죠? 아이를 아프게 하려고 하나요?
잘 되게 하려고.
아이가 잘 되기를 위해서 그렇게 야단을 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할까 하노라 하는 것은 우리가 죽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집, 제가 아들한테 집을 나가라고 하는 것은 집을 나가라는 게 아니라 뭐, 뭘 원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면 너랑 나랑 어떻게 해요? 끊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하게 살려면 아빠 말을 들어야 되고 네 죄에서 돌이켜야 된다는 말을 우리가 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나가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본심은 뭐예요? 본심은 아이가 잘 되는 것입니다. 거지로 사는 게 아니고 아버지 아들답게 사는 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생하는 것을 원하셔요. 그런데 어떻게 영생하기를 원해요? 행복하게 아름답게 영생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죄 중에 있으면서 죄의 노예가 돼서 영생을 하면 그 영생은 뭐예요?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혼자 지옥이 아니라 다른 존재들에게도 그 영향을 미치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에덴 동산에서 나가게 하신 것입니다. 쫓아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 하나님의 그 진심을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진심은 뭐예요? 다시 돌이켜서 그 죄악된 길에서 떠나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때로는 회초리를 맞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뭐예요? 은혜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회초리를 때려서라도 어떻게 해요? 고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단의 자녀들은 악한 일을 계속하는데 그 일이 승승장구하고 있다면 뭐예요? 그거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관여할 수 없는 지경에 들어가는 거예요. 결국은 마지막에는 어떻게 돼요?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까요? 모든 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라고 말하잖아요. 구십 몇 프로 정도가 그렇다고 그러는데 왜 스트레스를 받을까요? 마음이 약해서 그렇죠. 근데 그 마음이 약한 것 중에 뭐 여러 부분이 있습니다. 이 뭐 회복 탄력성이라든지 긍정적인 마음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요인들이 있지만 하나는 뭐냐면 마음이 착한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다른 사람을 많이 배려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생각 많이 하는 사람들이 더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진짜 악한 사람들은 악한 짓을 하고도 뭐, 뭘 몰라요? 그걸 몰라요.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한, 그래서 사이코패스나 이런 사람들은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그게 뭐냐면 내가 저 사람을 아프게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아프게 하면 보통 사람은 이 동화가 됩니다. 그래서 공명을 하는 거예요. 그 아픔이 내 아픔이 돼서 아, 내가 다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이코패스들은 뭐예요? 그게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한 게 자기한테도 아무런 반응이 안 해요. 그럼 그건 네 일이고 나는 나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런 어떤 어, 다른 사람들을 잘못 나쁘게 했거나 슬프게 했거나 괴롭혔던 것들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거꾸로 뒤집어서 얘기하면 마음이 여리고 착한 사람들은 스트레스에 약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바꿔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 긍정적으로 바꾸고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들이는 믿음으로 바뀌면 그것이 좋아지지만 사이코패스 같은 사람은 그게 잘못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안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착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픔이 시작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착한 마음을 어떻게 바꿔야 돼요? 승화시켜야 돼요. 여린 마음을 하나님을 잘 아는 그 지혜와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이 그냥 이 여리고 상처 입기 쉽고 그런 이 연약한 마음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안에서 승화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프고 힘든 이 일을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그 하나님의 마음의 접목이 된다면 어떻게 변할 수 있어요? 그것이 우리의 강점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본심을 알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달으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선하게 변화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가죽옷을 지어 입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쫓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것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영생을 얻게 하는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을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진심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여러분의 연약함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큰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고 강함이 되는 승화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진심을 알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죄로 인해서 에덴에서 살 수 없게 되고 생명 과일을 먹을 수 없게 되고 그곳에서 쫓겨난 저희들이지만 우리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시고 다시 돌이켜서 살 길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는 저희 되어서 이 상처 나고 아프고 슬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치유함이 되고 우리의 고통이 승화돼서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